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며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하루를 시작하고 하루를 보내고 하루를 마감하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6장 6절에서 8절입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기를 나는 여호와라. 내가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빼내어 그들의 노역에서 너희를 건지며 편팔과 여러 큰 심판들로서 너희를 속량하여 너희를 내 백성으로 삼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리니 나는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빼낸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지라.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기로 맹세한 땅으로 너희를 인도하고 그 땅을 너희에게 주어 기업을 삼게 하리라. 나는 여호와라 하셨다 하라. 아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라는 확신을 갖고 일을 시작했다가 걸림돌을 만나게 되면 당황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믿음 안에서 가졌던 확신에 대해서 회의가 생기기도 합니다. 우리가 만난 걸림돌을 디딤돌로 바꿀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하나님의 사람 모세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애굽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 종살이하는 그들을 이끌어내어 가나안으로 인도하라는 명령을 받았습니다. 이 명령에 순종하기 위해서 애굽으로 갔습니다. 분명 모세가 하고자 하는 일은 하나님의 뜻이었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었지만 걸림돌을 만납니다. 모세가 만난 첫 번째 걸림돌은 곤란한 상황이었습니다.
모세가 바로 앞에 서서 내 백성을 보내라 라고 하자 바로는 완강하게 거부합니다. 하나님이 누구간데 내가 그 말에 순종하겠느냐고. 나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니 이스라엘을 보내지 않겠다고 완강하게 거부합니다. 물론 모세가 애굽에 오기 전에 하나님께서 이런 일이 있을 것이라고 미리 말씀해 주셨기 때문에 전혀 모르는 상황이 아닙니다. 그럼에도 막상 현실이 눈앞에 닥치니 어찌할지 난감합니다. 내 힘으로 어찌할 수 없는 상황이 높은 파도처럼 인생에 밀려올 때 두려워하지 않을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이나 말씀도 하나님도 더 이상 신뢰할 수 없을 것 같은 생각이 드는 시험에 빠질 수 있습니다. 모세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도 연약한 인간인지라 힘겨운 상황을 만나면 흔들리게 마련입니다. 모세가 만난 두 번째 걸림돌은 백성들의 원망이었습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고 애굽에 와서 먼저 백성들의 지도자들을 만났습니다. 4장 29절 보면 모세가 그들에게 하나님께 받은 말씀을 전하자 백성들은 자기들의 고난을 살피신 것을 기억하며 하나님께 감사하고 경배했습니다. 그러나 상황이 바뀌었습니다. 같은 조건에서 더 많은 벽돌을 찍어내야 되자 몸이 고되어 백성들은 모세를 원망하기 시작합니다. 5장 21절 보면 너희가 우리를 바로의 눈과 그의 신하의 눈에 미운 것이 되게 하여 그들의 손에 칼을 주어 우리를 죽이게 하는도다. 여호와는 너희를 살피시고 판단하시기를 원하노라. 어려울 때 함께 힘을 모아 난관을 헤쳐가야 될 동역자인 이스라엘의 장로들, 지도자들의 원망은 모세의 몸과 마음을 지치게 했습니다. 선한 일을 하다가 어려운 일을 당하면 함께 지혜를 모아 헤쳐나갈 생각은 하지 않고 피곤하다, 힘들다며 지도자를 원망합니다. 몸과 마음이 힘들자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기보다 비록 노예라도 괜찮으니 힘들게 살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안일한 생각을 하게 됩니다. 세 번째로 모세가 극복해야 될 걸림돌은 자기 안에서 일어나는 분노였습니다. 바로는 극구 반대하고 함께할 백성들은 원망을 쏟아놓자 모세의 마음속에는 분노가 일어났습니다.
종살이에서 구원해 주려는 자신을 원망하는 백성들을 향해 분노가 일어났고 자기를 애굽으로 보낸 하나님께 대한 분노가 일어났습니다. 5장 22절 보면 모세가 여호와께 돌아와서 아뢰되 주여 어찌하여 이 백성이 학대를 당하게 하셨나이까? 어찌하여 나를 보내셨나이까? 모세는 어찌하여 라는 말을 두 번이나 반복하며 하나님께 불편한 심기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사람이 마음의 분노를 다스리지 못하면 앞으로 전진하지 못합니다. 가인이 제사를 드린 후 자신과 제물을 받지 않으신 하나님께 분노하죠. 하나님은 가인의 분노하는 모습을 보시며 죄가 문 앞에 있으나 너는 죄를 다스리라 하십니다. 분노를 다스리지 않으면 결국 범죄하게 될 것을 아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가인은 분노를 버리지 않고 품었고 결국 그 분노가 동생을 살해함으로 나타납니다. 광야를 통과하던 중에 모세는 분노함으로 또다시 실수를 할 때가 있었습니다. 길이 험하다, 먹을 것이 없다, 목이 마르다, 온갖 원망과 불평을 쏟아놓자 모세는 마음에 분노가 일어났습니다. 내가 언제까지 이 백성들을 참겠느냐며 분노합니다. 하나님께서 반석을 가리켜 물을 내라 하셨지만 그 분노로 인하여 지팡이를 가지고 반석을 두 번 두들겨서 물을 냈습니다. 이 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았고 결국 가나안을 보고도 들어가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분노는 하나님의 선한 일을 하는 일에 큰 걸림돌입니다. 우리들 중에 하나님을 위해 선한 마음을 갖고 일을 시작했다가 곤란한 상황이나 주변에 있는 분들의 원망을 듣기도 하고 이로 인해 마음의 분노라는 걸림돌을 만나신 분이 계십니까? 인생의 걸림돌을 만났을 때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6장 1절과 2절, 13절, 28절 보면 하나님은 반복해서 모세에게 말씀하십니다. 모세는 곤란한 상황을 맞아 원망하는 백성들, 마음의 실망과 분노가 있어도 자리를 떠나지 않았습니다. 맡겨진 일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말씀을 들으면서 자기에게 주어진 상황을 다시 해석하려 했고 원망하는 백성들을 정죄하기보다 그들의 마음을 헤아리고자 했습니다. 그리고 자기의 분노를 가라앉혔습니다. 6장 13절 보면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사 그들로 이스라엘 자손과 애굽 왕 바로에게 명령을 전하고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시니라.
하나님은 모세에게 거듭 말씀하시며 이 일은 내가 이룰 것이라고 약속하십니다. 분노하는 모세를 말씀으로 꼭 안아주신 거죠. 그리고 맡기신 일을 끝까지 감당하도록 모세를 설득하고 있습니다. 모세로 하여금 자기 감정대로 마음대로 말하고 행동하지 않도록 모든 상황을 다스려 주십니다. 선한 뜻을 갖고 시작했는데 인생의 걸림돌을 만나 어려움을 만나 힘겨우십니까? 상황이 도와주지 않고 함께 협력하고 힘이 되어줘야 할 사람으로부터 원망을 듣고 있습니까? 이 모든 상황을 다 아시면서도 침묵하시는 것 같은 하나님을 생각하며 마음의 분노가 일어납니까? 우리가 사람이니 그럴 수 있다 하지만 화가 난다고 불편하다고 피곤하다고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거나 선을 행하던 일을 포기하면 안 됩니다. 조개가 몸속에 들어온 이물질을 뱉어내지 않고 오랫동안 품고 있으면 진주가 되지 않습니까? 원치 않는 상황과 감정들이 일어나면 숨김없이 하나님께 쏟아놓으며 주님이 주시는 말씀을 들으며 잠잠히 기다리면 우리를 힘겹게 하는 이 모든 걸림돌들이 우리를 진주로 바꾸는 디딤돌이 될 줄로 믿습니다. 나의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했습니다. 인생의 걸림돌을 만났을 때 하나님 앞에 숨김없이 자신의 마음을 쏟아 놓을 필요가 있습니다. 상황을, 감정을 다스려 주시도록 하나님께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말씀을 드리며 기다리십시오. 기다리는 동안 걸림돌은 내 안에서 진주가 되어 디딤돌이 될 때가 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선한 일을 시작했다가 어려운 일을 만나는 것을 이상한 일 당하는 것처럼 여기지 마십시다. 마음의 분노가 쉬 가라앉지 않아도 시간을 두고 하나님 앞에 앉아 말씀을 묵상하며 하나님의 마음으로 모든 상황을 다시 해석해 보십시다. 오늘 하루 성령께서 우리 마음에 역사하셔서 상황을 새롭게 바라볼 수 있는 시각을 열어주시기를 원합니다. 성령의 역사로 원망하는 사람들까지 사랑할 수 있게 해주시고 마음의 분노가 평안으로 소망으로 바뀌어 걸림돌이 디딤돌로 바뀌어지는 은혜를 누리는 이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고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위로교통 충만케 하심이 하나님의 섭리와 인도하심을 믿고 모든 상황에서 예배하며 주만 바라보며 한 걸음 두 걸음 동행하기를 사모하고 소망하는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